진짜 개덥습니다. 안 덥습니까? 저 혹시 안 덥나요?
더위가 뭐죠? 저는 요 날개가 있기 때문에 덥지 않습니다. 왜냐면은 더울 때 여기에 잠깐 들어. 더울 때 여기 이렇게 안 괜찮아 보이는데요? 지금 온천 순례라는 데를 왔는데, 이런 거는 와, 진짜 확실히 기념품이 진짜 엄청 많네. 저희 동전지갑 하나 사긴 해야 되는데. 아, すみません. 아, 여기네요. 여기. 와, 근데 여기 보시면은
지옥이라 생각했어요.
근데 그럴 것 같아. 부부부부부부부. 살짝 그 방구라는 단어만이 방구를 표현할 수 있어.
뿡뿡이 있잖아요.
뿡뿡은 방구에 뭔가 적합하잖아. 뿡뿡 뭔가 좀 귀엽잖아. 사실상 방구는 익살스러우면서도 좀 살짝 더러운 느낌이 좀 난단 말이죠.
그렇죠.
방구. 그 방구라는 단어만이 방구를 진짜 잘 표현할 수 있다. 오줌은 대체할 수 있어. 소변, 똥도, 대변.
네. 네.
근데 방구? 안 돼.
이게 옛날에 오줌이 별명이었던 친구 있었어요. 권오중이라고 친구 있었는데 이름이 권오줌이었어요. 아니 그 별명이.
<laughs> 아니, 방금 그냥 이름으로 만들어버리네.
아 근데 그 친구 알지 않아요? 권오중?
몰라요.
적나라하게 놀림받았었던 친구였어요.
아, 이름이 오준?
예.
오중? 권오중?
예, 좀 헷갈리는데 이제 본명이 하여튼 오중 오로 시작한 애들은 일단 오징어 아니면 오줌이에요.
연예인 이름처럼.
은하님은 별명 뭐였어요?
저는 별명이 사실 이름으로는 없었어요. 별명이 없었던 것 같아요.
아, 이름이 좀 힘들어요. 그 끈이 그 환 때문에 다 막아줘요, 자세가.
저는 근데 별명이 있다면 살짝 은탄?
아, 약해.
아니, 왜 아쉬워요?
아, 약해요.
아니, 왜 아쉬워요? 은성님은요?
아, 저는 이게 뒤에 성이 있어갖고 굉장히 굉장히 많았었어요.
네, 네.
뭐 성모 마리아, 그다음에 아니면 성기.
앞에 그냥 김은은 그냥 완전 그냥 필요가 없어져 버리네.
네, 가족들이랑 올 때는 조금 차이인 것 같고
아니, 가족들이 <laughs>
둘이 이렇게 둘이 왔을 때는 무조건 다 계속 걸어야 될 것 같기도 해요.
나는 걸어도 돼. 날씨가 이래서 그렇지 걸어도 돼요.
예.
걷는 거 자체를 두려워하진 않아요. 걷는 거 오케이.
그러긴 해요. 예.
근데 35도에 걷는다?
예.
그건 조금 좀 살짝 이 어떤 좀 인신 공격 같은 느낌? 인간성을 이렇게 해치는, 기본권을 해치는.
그것도 맞아요.